자, 18번 보면 지금 여기다 잘 써놨거든? 지금 2를 5번 곱한 게 a라고 문제에서 했고, 지금 4의 11제곱을 2의 제곱에 11제곱으로 해서 2의 22제곱까지는 잘 했는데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2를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해서 이렇게 몇 번을 곱했다는 거야? 총 22개의 2를 곱했다는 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5개씩 곱할 때마다 a랬거든? 그러니까 5개마다 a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. 5개 곱할 때마다 a니까. 그러면 이게 5개 있고 또 그 뒤에 5개 있고 그 뒤에 5개 있고 그 뒤에 5개 있으면 5개씩 4번이니까 이렇게 20개가 있을 거고, 그 뒤에 2가 2개가 남게 되는 거지. 그러면 5개마다 a라고 했으니까 이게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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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로 바꿀 수 있는 거야. 5개마다 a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a가 총 몇 개 있는 거야? 4개가 있는 거지. 4개가 있고 얘네 둘은 뭐 바꿀 수가 없는 거야. 그냥 곱하기 4로 써서 4a 4제곱 4번으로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야.